그러니까 여래장이라는 건 큰 바다고 파도 치는 것은 중생이라. 파도는 그리 본 거예요. 본장은 이 점에 대해서 여래의 무작의 성제와, 무작이라는 것은 본래부터 있던 것이지 여래가 만들어낸 건 아니란 말이에요. 무작의 성제와 이승의 유작의 성제라고 하는 이승의 유작의 성제. 말하자면 이승은 무작이 아니라 유작이에요. 현상에 대한 얘기니까. 성제라고 하는 여덟 가지의 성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여래는 사성제를 살았다고 본다. 따라서 이승이 도달하는 열반과 여래가 도달한 열반에 대해서도 전자를 유위의 열반이라 그러고 이승은 후자를 무위의 열반으로 본다. 그러니까 유위라 그러면 함이 있다가 아니고 결국은 우리가 만들어냈다 소리고요. 어? 인연에 의한 것이 무위예요. 인연에 의하지 않은 것이 무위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그 참, 에, 이건 여러분들은 얼른 알아듣기가 힘들 소리지만은 또 고시해야 되겠다. 그 일본의 고야산이라는 그 가, 그 가, 가면은 그 저기 유명한 스님이 이제 일본에는 큰 두 산맥의 스님이 있었다. 하나는 사이조고 하나는 홍법대사라고 공해라는 스님이 있었는데, 이 양반이 일본 사람들이 너무나 무식하기 때문에 결국은 일본의 가타카나를 만들어냈다 이 말이에요. 가타카나는 글자요. 이로하니오에도 지린으로. 근데 이제 그 이화, 그것을 우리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 카타파 근데 일본 사람들은 이로하니오에도 지린으로 그래요. 이로하니오에도. 그러니까 이제 수를 시할 때도 이로하니호에도 그러십니다. 그 사람들은. 그런데 그것이 오십음이라 그래. 그런데 그 소리가 뭐, 그 소리 보면은 바로 이제 불교 말이에요. 그 스님, 큰 스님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뭐 이로하니오에도 이로는 꽃을 말해. 꽃은 향기롭지만은 질이 누르고 지고 만다. 제 아무리 이게 우리 말로 우리나라면은 화문은 백일홍이다. 그 소리죠. 십일홍, 십일홍이다. 백일홍이나 십일홍이다. 꽃이 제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열흘 가는 꽃이 없다. 꽃은 아름답지만 아름답지만 지고 마는 것. 왕하여 달에서 스내나라 뭐 내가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라는 건 무상하기 짝이 없다. 무상하도다. 그런데 유의의, 지금 그 소리 하려고 그래요. 유의의 유의의 깊은, 말하자면 저 넘어 유의의 깊은 산을 넘어가면은 무유세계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인연법을 넘어서 인연에 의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면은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옅은 그러한 잠에서 잠에 취하지 않고 깨어날 것이다. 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인연에 의해서 잠깐 생긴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거기서 바로 깨침을 얻을 수 있다. 그런 소리가 일본말로 이로하니호에도 지린으로. 그래서 이제 아이우에오 가기부계고 그렇게 쓴 것을 그 사람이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그래서 일본에서는 아주 유명한 스님이라 그럽니다. 그런데 거기 가면은 진언종이라. 그래서 그거는 진언만 해요. 그래서 그것이 지금 여기 와 있는 진각종은 이제 그 머리 기르는 종 말하자면은 사람이 아니라 거기서 또 그 머리 기르고 하는 재가불자들이 하는 것이 진각종입니다. 원래 진언종이라고 하는데 일본에는. 그래서 거기 가면은 에, 얼마나 할까요? 이 도시가 뭐 크다면 크고 그런데 그건 전부 붙어서 절입니다. 집지만 붙은 게 전부 절이에요. 전부 동네가 절이고 가운데만 절을 위해서 우체국이라든가 이제 또 신도들 오는 사람의 식당, 뭐 병원 몇 개 있고 소방서, 경찰서 그런 것이 있고 나머지는 얼마나 할까? 얼마나 얼마나 하다 그러면 우리가 맞이 좋을까? 서울은 너무 비교가 안 되고 서울보다는 적고 예, 도시인데 상당히 큰 도시입니다. 그럼 큰 도시가 다 근데 그 산, 산 꼭대기가 있어요. 산 정상에가. 그래서 예, 삼월 달에 갔는데 비가 왔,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그랬는데 말이죠. 추워가지고 이 손이 동상에 걸리더라니까. 내가 어찌 그 추운지 거기로. 그런데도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건 그런데도 사월 달이구나. 일본 애들은 옷을 갈아입어갖고 반스봉을 입고 와요. 우리네들 같으면은 거기까지 소풍 오면서 반스봉 아니라 아마 막 처입혀 갖고 왔을 거예요. 근데 일본 애들은 반스봉을 걸어와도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간다. 그러니까 좀 강하다 그러니. 우리나라는 무조건 그게 무슨 뭐 지금 하는 꼬라지가 자식들 전부 잘못 기르고 있어. 응? 잘못 기르고 있어. 너무 이렇게 묻어가지고 나중에 사회 가서 어떻게 자라날라고 그러는 건 몰라요. 그래서 하는 소리인데 정말로 우리가 가볼 만한 곳이 예, 이제 두 군, 딱 두 군데인데 교토에 가면은 우리 법화종이 처음 나온 그 곳이 있는데 거기가 히에이산이라는 절. 그것도 또 올라가려면은 보통 올라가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케이블카를 타고 가서 또 이렇게 이제 그 끌어당기는 케이블카예요. 그거는 끌어당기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갖고 거기서 또 이제 또 가는 이렇게 진짜 그 이렇게 색도 즉 말하자면은 하늘에 뜨는 케이블카 있죠. 그걸 타고 가가지고 산꼭대기를 가. 그, 그 산꼭대기 가면은 거기서 이제 그 비행 말하자면은 그 저 광장이 있는데 거기서 산꼭대기 가가지고 밑으로 내려가요. 차를 타고. 그러면은 절들이 이제 쭉 있거든요. 그래서 유명한. 근데 거기서 일본에는 여덟 개 파가, 종파가 나오는 절이라. 그래서 아주 절 자체는 뭐 그런데 부처님은 볼 수가 없어. 깜깜해가지고. 일본 사람들은 참 괴상한 것이 이상하게 땅을 파갖고 법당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는 우리가 이렇게 올라가서 보면은 법당은 저 밑에 있어요.
그리고 불도 안 켜놓으니까 부처님은 못 봐. 일본 사람 부처님 못 보게 해요. 근데 일 년에 한 번씩만 보러 간다. 그러니까 신비스러워하고 그날 문 여는 날은 이제 아무튼 그 부처님 보고 공덕 얻으려고 사람이 몽땅 그날은 뭐 찢어, 맞아, 미지게 오고 다른 날은 관광객이 나오고 그래요. 아니, 일본 사람으로 가면은 이제 일본 사람들이 저렇게 안 해놓고 부처님을 이렇게 모셔놓는데 이렇게 지불만, 불단 있죠. 보신 분 옛날에 법화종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불단 일이 만들고 열고 닫고 되는 데서 그거 딱 닫아놓고는 안 보여주고 몇 월 며칠 날부터 몇 월 며칠 날까지 연다. 그러니까 그날은 보려고 그냥 전국 사람이 다 모여든다 그런 얘기야. 그러나 재밌는 것이 그러나 일본의 불교가 하여튼 발달한 것은 천태종, 천태, 천태종 말하자면은 그 연역사란 절하고 그쪽에 그 공예대사가 세운 그 절하고가 그렇게 두 절이 제일 큰 겁니다. 자, 아, 그래서 이렇게 여래의 말하자면은 후반의 후자를 무의의 열반으로 본다. 여래는 대열반을 얻고 있으므로 무자그 사성제라고 하는 뜻도 여래만이 궁진하는 세계이고 성문영각의 이승도가 미치는 바가 아니라고 가리킨다. 그런데 에, 법신장이라는 장의 제목은 번뇌를 끄는 완전한 완전 원만한 것을 법신이라 하고, 이 법신과 여래장과의 관계에 대해서는 번뇌 감추어져 있는 법신을 여래장으로 보는 것에 의해서 설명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법신 말하자면은 법신이 여래장 속에 있다니까 결국은 법신이나 여래장이 같다 소리가 되겠죠. 조금 틀리면은 법신이 여래장 속에 들어있다 그 소리예요. 여래장은 문, 여래장을 문제로 삼은 전장에서도 언급한 것 같이 인간은 누구라도 불성을 갖추고 있다. 결국 여래와 같은 심성을 갖추고 있지만은 이 여래와 중생과의 관계는 따라서 대립적이지 않다. 이를테면은 큰 바다의 물과 파도를 생각해보자. 우리들의 일상심은 큰 파도와 바다의 파도라고 볼 수 있다. 저것을 생각하는가 하면은 이것을 생각하는 등 천 가지 만 가지로 산란하는 인간의 마음은 마치 대해의 작은 파도 큰 파도와 비슷하다. 따라서 일상심과 일심과는 다른 것이 아니면 마치 물과 파도가 별개가 아닌 것과 같다. 우리 인간들은 말하자면 갠지스강의 모래수를 넘는 한없는 번뇌에 감싸여서 스스로가 가지고 있는 불성의 빛을 못 보고 세간이라고 하는 큰 바다의 물결에 떠다니는 존재이다. 그렇지만 이 여래장을 숨기고 있는 번뇌를 여의고 자기의 완성과 다른 사람들의 이익과를 진심으로 생각하고 도를 구하는 보살이다. 그리고 마땅히 깨달음의 피안에 도달한 여래가 있다. 그러나 승만경의 여래장서는 중생과 여래가 본질적으로 다른 것이 아니라고 보고 있다. 즉 여래장이라는 사상의 원점은 모두가 평등하다는 입장을 취한, 취한다. 취한다가 아니라 취한다.
이와 같이 살아있는 모든 것이 여래와 동등한 본성을 갖추었다는 자각은 당연히 모든 번뇌를 끄는 청정한 여래의 법신을 확신할 것이다. 그러니까 여래나 중생은 똑같이 다 십법계가 있죠. 어? 그런데 여래는 그 번뇌가 일어나지 않도록 연습을 많이 해갖고 번뇌가 안 일어난 것이고, 중생은 여래가 자기가, 여래장, 여래가 자기한테 있다는 것조차도 알지 못하고 자기가 그저 흙탕물 속에서 나오는 생각대로 사는 것, 그, 그 차이뿐이 없는 것이지 평등한 것이다. 어디 가도 높고 낮은 건 없다. 바꿔 말하면 우리들이 구비하고 있는 여래장은 번뇌에 쌓여서 빛을 발하지 않지만은 완전히 번뇌의 뒤엎음을 벗어나 청정하게 되었을 때는 그 빛이 나타날 것이 분명하다. 따라서 여래장과 법신과 관계는 은과 현, 감추었는가 나타났는가 차이죠. 과의 라는 본연의 상태에서 파악할 수 있다. 이 위치를 잘 안다면은 위에서 말한 두 종류 성제에 대한 의미를 잘 이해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두 종류 사성제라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냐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다. 경문은 아래, 아래에 자그성제와 무자그성제를 그 뜻을 설한다. 자그성제는 뭐이고 무자그성제는 뭐인가? 즉 이와 같이 사성제법의 참뜻은 좀처럼 알기 어렵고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 까닭은 부처님께서 중생의 자질에 따라 사성제의 의미를 두 가지 종류로 구분하여 교묘하게 설하셨기 때문입니다. 사성제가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의미란 무엇인가? 즉 하나는 중생의 능력에 맞추어 그들의 근기를 점차 차차 성숙시키는 차제, 즉 작성제의 의미이고, 다른 하나는 완전한 진리를 바로 드러내어 가르치는 무작성제의 의미를 말합니다. 작생멸, 즉 작성제는 생멸사지라 그래요. 수행의 범위와 공덕에 한계가 있는 사성제, 즉 유량사성제의 의미를 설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일체의 고통을 알게 되고 그 고통의 원인인 일체의 집을 끊으며 일체의 멸을 깨닫기 위해 일체의 깨달음에 이르는 길로서 팔정도인 도를 닦는 것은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한계를 가진 유위법으로 사성제를 닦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세존이시여, 생사의 모습에는 인연이 모여 발생하는 유위생사와 인위적인 조작이 없는 무위생사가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죠? 유위생사와 무위생사. 또한 열반의 모습에도 이처럼 번뇌의 때로 인한 업의 세력이 아직 남아있는 유여열반, 번뇌의 때가 아직 남아있는 유여열반과 모든 번뇌의 세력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 다시는 번뇌에 사로잡히지 않는 무여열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자기라는 말은 자기가 있다는 것, 즉 다시 지어야 할 것이 있으므로 불완전한 것이고, 무작이라는 것은 자기가 없는 것, 즉 다시 지어야 할 것이 없기 때문에 없다는 뜻이므로 완전하다는 뜻이다. 그래서 부처님은 무작삼신이라 그랬어요. 누구에 의해서 지어진 것이 아니다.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이게 만들어진 것은 전부 불완전한 거예요. 부모에 의해서 우리가 몸뚱이가 만들어졌죠. 이게 불완전해. 이게 다치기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지지 않은 것은 무작은 다치지도 않고 죽지도 않고 살지도 않고. 이건 뭐야? 우리의 정신은 어때요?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혼이라든가 우리의 정신이라는 건 부모가 준 것도 아니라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것이더니 그것은 죽지도 않고 늙지도 않고 깨지지도 않아. 그런데 우리의 몸뚱아리는 부모의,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늙고 병들고 깨지고 다치고 앓고 그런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의 세계를 바로 우리가 잡고 있으면 진짜가 내가 정신이 내 것이라고 한다면 이 밖의 것이야 깨지고 오그라지는 것이라고 알면은 얼마나 마음이 편해요. 그런데 우리가 항시 걱정인 것이 뭐냐면 이놈의 몸뚱아리가 자기인 줄 알고, 아, 이것이 소중하고 그래서 이제 내 하는 말이 좀 욕스럽게 눈깔 비틀고 그러잖아요. <laughs> 이쁘게 하려고. 그러니까 마음은 이쁘게 하려고 안 하고 다듬고 그렇게 닦고 안 하고, 그러면 몸뚱아리면 어떻게 하려고 코 세우고 눈, 눈 비틀고 하는 그런 것에 돈 쓴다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차라리 하려면은 내 마음에 살을 찌워가지고 영원한 거니까. 아까 말한 깨지도 않고 죽지도 않아요. 이거는. 내 마음은 안 죽어요. 우리가 말하자면 죽어서 어디로 간다는 것이니까 죽어서 어디 간다는 것은 있다는 이야기 아니에요. 있어야 가는 거지. 그런데 없어지는 거는 몸뚱이라. 근데 이것 없어지는 것이 그렇게 안타까워가지고 쓸고 닦고 야단하지 말라. 어? 언제든가 만들어진 것은 깨진다. 그릇이 아까워도 깨지면 만들어진 것은 깨지는 거라. 그러나 우리 내 마음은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원래부터 가지고 있는 것, 있는 것이, 가지고 있는 것, 있는 것이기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그래서 이거는 깨지거나 다치거나 그런 것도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 공부라는 게 불교지 몸뚱이 공부하는 게 불교가 아니다. 그렇게 이야기인데 사실은 그걸 그 이치를 안다면은 얼마나 편하겠어요. 아, 몸이 아비단 늙든 말든 마음은 항시 청춘인 걸. 그러잖아요. 청춘 아닙니까? 마음은 항시, 그러니까 그것은 마음은 늙거나 병들거나 하질 않아. 아프거나 그런 것도. 그렇죠. 그러니까 그것을 알면 그건 청춘이 청춘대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몸뚱아리 가는 걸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이것이 자기인 줄 알지만은 이거는 지수화풍 사대라.
그렇게만 알아버리면은 이미 생활, 말하자면 생사에 초탈하게 되는 거예요. 그걸 배우려고 절에 다니는 원칙이지. 뭐 기도해갖고 자기 뭐 그것만 하려고 생각할까? 우선 자기가 자기부터 깨닫고 자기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길을 우리가 모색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유위생사라는 거는 바로 유일한 유작, 즉 말하자면 조작을 가리키는 거죠. 인연의 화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 즉 말하자면 현상적 존재를 말하는데, 유위생사는 따라서 우리들의 생존을 말한다. 태어나서 죽어간다는 생멸변하는 모습으로서 분단생사를 우리가 유위생사라는 것이다. 그리고 무위생사라는 것은 즉 유작, 즉 말하자면은 조작이 없는 생사. 어? 마음의 생사는 죽음, 마음은 조작이 없는 거 아니에요. 이게 생사가 없는 거라 이게. 다만 겉에서 볼 때만 그렇지. 그래서 유여열반이라는 거는 아다시피 번뇌를 끊고 있지만 육체적 자녀의 의신이 존속하고 있는 상태를 말하고, 번뇌를 끊었다 하더라도 운명주지 번뇌를 아직까지 못 끊었다 이 얘기예요. 그 다음에 무여열반이라는 건 육체의 모든 것이 멸하여 무로 돌아간 상태, 즉 그런 것을 의미하는데, 예, 그런, 그러나 꼭 죽어버린 건 무여열반이 아니라, 예, 완전한 깨달음이 무여열반이다. 예, 그러면은 이제 조금 이제 조금뿐이 안 남았습니다. 아, 되겠네요. 사성제에 대해서는 이미 즉 자그성제와 무자그성제, 이미 제육 무변성제장에서 말했으나 이 사성제에 왜 작과 무작이라는 두 가지 성제가 있는 것일까? 승만경은 이 사성제의 법문에 대해서 일. 성문연각의 이승이 갖는 사성제와 관과 부처님 여래의 사성제관을 설한다. 그리하여 앞에, 앞에 것을 유, 유작, 즉 유량의 사제라 하고 뒤의 것을 무작, 즉 무량의 사제라고 설하고 있다. 유작이란 자기가 있다는 것으로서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타동적이며 불철저하다고 말합니다. 타동적, 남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란 말이죠. 유작이라는 것은. 그 다음에 불철저하기 때문에 한량이 있다. 즉 유량, 분량이 있는 것을 말한다. 무작은 이와 반대로 예, 반대이다. 그렇다면 왜 사성제 그 자체는 하나인데 두 가지의 사성제가 생각되었는가? 위로부터 석조는 두 가지의 사성제를 설한 것은 아니다. 열애, 예, 원래부터란 말이에요. 원래, 원래부터가 아니라 원래부터. 여래 소설의 경전에도 있듯이 고제, 집제, 멸제, 도제라는 네 가지의 성스러운 진리를 계시하였다. 그리고 이 전승이 원시불교의 근본적인 입장으로 되어 있었던 것이다. 그렇지만은 대승불교라는 불교의 새로운 사상정계 가운데서 대승 측에서 소승 측에 대한 펌침의식이라는 것은 얕본단 말이죠. 어? 소승이라고 하고 얕보지 않아요. 대승이 제일이고. 그러는 이 폄침의식이 생겨 탐착 소승 삼장학자. 그러죠. 법화경 지금 안락행품에 삼승학자라든가 그런 소승에 탐착하는 삼장학자를 가까이 하지 마라. 그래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라고 하듯이 소승 대승이라는 대립이 생겨났다. 이리하여 소승은 사저가는 불완전한 것이며 대승의 사저가는 완전하다고 하는 입장이 생겨난 것이다. 이 입장에서 승만경은 자그사성제와 무자그사성제를 설하는 것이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본경, 즉 승만경의 취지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다. 성문연각의 이승의 무리는 남으로부터 가르쳐져서, 가르쳐져도 일체고를 완전히 다 알고 일체고 원인을 다 끊고 일체고멸을 작증에 마치고 일체고멸에 도달하는 길을 다 닦았다라고 할 수 없다고 본다. 그 이유는 이승의 얕은 지혜를 가지고는 사성제의 도리를 순차적으로 이해했을 뿐이며 사성제를 관통하는 정신을 완전히 다 알고 다 끊고 다 정득하고 다 닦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고제 알고 집제 알고 멸제하고 도제 이렇게 순차적으로 알아는 것이고 부처님은 그게 아니죠. 한 번만에 한 것이고 그 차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승의 무리는 아직도 참답고 완전한 깨달음을 얻지 못했으므로 깨달음을 향하고 있는 존재였다. 그러죠? 이승의 무리는 아무리 깨달았다고 자기들이 그러지만 무명주지 번뇌를 끊지 못했기 때문에 무명주지 번뇌를 끊으려고 지금 가고 있는, 향하고 있는 존재였다. 그것은 진리를 보았다고 하는 단계에 불과한 거죠. 본 것에 불과하고 소를, 소를 이제 몰고 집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소를 본 겁니다. 소 자죽을 보고 소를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소를 봤어요. 따라서 생사를 초월했다고 하지만은 유의의 생사, 분단 생사를 넘은 것이므로 그것에 얻어진 열반이라도 유효열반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이것이 승만경의 주된 뜻이다. 이에 반해서 무자그 사제는 어떠한 것일까? 그래서 다음에 나옵니다. 이것이 이제 다음에 하문이 좀 설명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를 찾아서 지금 절에 가면은 그림 있죠. 그림. 소를 찾아서 이제 소가 어디 갔는가 보고 소가 발자국을 찾아가다가 보니까 꼬리 새끼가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소가 가는 방향을 간 소를 봤어. 그러면 이제 그 소를 잡아가지고 타고 집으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집에 오는 거 타고 돌아오는 그림이 있어요. 그렇게 그것이 이제 시무라는 말이 이번에 그 시무장이 울린다 그러죠. 성북동, 성북동의 무량사 그 건너편에 보면은 예, 그 전에 유명한 우리 그, 그, 저, 그 뭐야, 저 만해 한용운 스님이 거기서 이제 살았는데, 아까 그 소자, 소, 지금 소이치가 그거죠. 우리가 공부를 하면은 이것을 오늘 공부한 것을 집에 가서 써먹어야지 되는 것. 누구한테 말로 써먹어야 자기 몸뚱이로서 써먹어야 되는 것이지, 소 타고 딴 데로 가버린 거 아니잖아. 돌아왔다, 자기 집으로. 그러니까 그런 이치를 우리가.